저는 이번 세션을 진행할 고양시에서 왔고요. 그리고 고양 사무국의 하선희입니다. 저희가 한 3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도 겪어보면서 공동체 활동이 좀 위축되기도 하였고, 그리고 또 관련 법이 없어서 조례에 따라서 구동이 되다 보니까 이 정책 변화, 이 환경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마을 공동체도 예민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지속과 그리고 확장을 위해서 아무래도 네트워크가 계속 지속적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. 자발적으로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? 경기도에 현재 그 광역 네트워크를 포함해서 몇 개의 네트워크가 있는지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실까요? 대충, 대충. <laughs> 네, 24개. 아, 더 많습니다. 51개. 아, 원합니다. <laughs> 네, 31개의 네트워크가 현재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저희의 그 어렵다는 마을 네트워크가 왜 모였는지, 그리고 구성 과정은 어떻게 했는지, 그리고 정책 변화에 따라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떠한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 5개의 공동체 지역 네트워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로 열어주실 네트워크는요, 안성에서 오신 핸섬킴 <laughs> 김용한 대표님이십니다. 네.
대본을 다 잃어버렸어요. 뭐라고 막 해주셨는데. 이제 방금 소개받은 안성맞춤 이음길의 얼굴만 믿고 사는 핸섬 킴이라고 합니다. 저는 시골 들어가서 산 지 한 11년째인데요. 재작년 겨울에 이제 이장님한테 찾아가서 우리 마을 사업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작년에 딱 1년 진입마을이라는 아주 새내기로 들어가서 진입마을 사업을 좀 했습니다. 근데 잘했어요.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뭐 중간 지원기관 쪽에서 다른 마을에 무슨 행사가 있다 계속 알려주셔서 이제 가진 게 돈밖에 없고 시간밖에 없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막 다녔습니다. 이렇게. 약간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저처럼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. 근데 작년 연말, 저희 안성에. 다른 데는 많이 계신데. 근데 이제 다녔더니 연말에 내년쯤에는, 그거 올해죠. 내년쯤에는 뭐, 우리도 뭐 네트워크 하나 좀 만들어 보자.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죠. 그래서 그때 이제 전체 동네를 다 돌아다니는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저한테 이제 지목이 돼서 제가 그냥 회장인지도 몰랐어요, 저는. 근데 그때 작년인가요? 올해인가요? 저 화성에서 모였을 때 1년에 표어를 정하라 그러는데 그때까지 표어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저는 계획이 없이 사는 사람이거든요. 뭐죠? 그 MBTI 그럴 때 보면 무계획하게 살아가는 사람 거기 유형에 속하더라고요. 그래요. 하여간 그런데 그때 그날 갑자기 그 자리에서 생각한 거예요. 내가 뭐 해야 되지? 그러다 보니까 표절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어요. 그래서 아, 남의 거 다 표절하면 되겠까. 그래서 이제 오산시 거, 이제 이천시 거 이걸 받은 거예요. 오산시 이렇게 이천시 보니까 이천시 게 조금 더 체계적인 것 같아요. 정관이. 그래서 이천, 그냥 거의 99% 아니, 이천만 안성으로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표절을 해서, 갖다 댔죠. 그랬더니 다들 좋아해요. 이렇게 금방 어떻게 이렇게 뚝딱뚝딱 이걸 잘 만들어 왔냐고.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조금 늦어질 뻔했어요. 늦어질 뻔했는데 안성의 이제 시의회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5대 3으로 확 밀리니까 마을 공동체 예산을 대거, 연대기금, 네트워크 활동비 이런 예산은 그냥 완전 제로를 만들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이제 어떻게 작년에 돌아다니던 것조차 못 돌아다니게 생긴 거죠. 8,000원짜리 식사도 못하게 생겼고, 현수막 하나 못 걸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. 마을마다 그걸 걷어서 해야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, 경기도마을지원센터라는 게 또 있다는 거예요. 거기서 막 두 분이 오시더니, 야, 안성에서 없으면 그냥 경기도 예산 따서 쓰세요. 이렇게. 그렇게 또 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그거는 어떻게 또 따타는 거예요. 그랬더니 잘 써서 내면 하여간 700만 원 준다고. 그래서 700만 원에 또 꽂혀가지고 거기다 또 이제 막 서류 꾸며가지고 냈죠. 그랬더니 또 100만 원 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하여간 이렇게 해서 이제 급하게 갑자기 정말 진짜 갑자기예요. 이제 2월 6일 날 이제 하자 이렇게 창립총회를 하자 이렇게 해놨는데 어디서 또 경기 아니다 전국 대화 모임이라는 게 있대요. 그거를 안성에 유치를 하라는 거야. 우리 창립도 안 했는데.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거기 전국 대화 모임 가가지고 무슨 이런 콩가루 조직이 다 있나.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조직한테 무슨 유치를 하라고 무슨 뭐가 막 오고 막 그래서 하여간 그거는 거절했죠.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경기도에서 부르기 전에 일단 내가 거기가 뭔 조직인지 한번 가보긴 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신안도 가고 이천도 가고 이제 이렇게 간 거죠. 임실도 가고.
네.
안성에서 저 혼자만 가는 거예요. 또 아무도 없어요. 지금 여기도 혼자 왔어요.
네, 그러셨군요. 대표님.
저 지금 완전 초보거든요. 근데 정말 처음 와서 인사하래.
5분.
<laughs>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.